안녕하세요. 오늘도 재미있고 즐거운 소식들을 가져온 COMS TV입니다. 내일은 국민가수, 시청자들의 사랑 속에 벌써 이 회가 방송되었습니다. 이날 방송된 국민가수는 순간 최고 시청률 십칠 점 사 퍼센트를 기록, 방송 이 회 만에 대한민국 방송가를 휩쓸었습니다. 이날 방송된 국민가수 이 회분은 최고 시청률 십칠 점 사 퍼센트, 전국 시청률 십오 점 사 퍼센트를 기록, 지난 한 주 지상파와 종합편성 채널, 케이블에서 방송되는 모든 예능 프로그램을 통틀어 시청률 일 위를 달성했는데요. 지난 일 회 때보다는 약간 뒤처졌지만 앞으로 본선 진출이 진행되면서 시청률이 더욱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대중들의 사랑을 받는 내일은 국민가수, 과연 시청률을 이끄는 주역이 누구일까요? 오늘은 과연 어떤 참가자가 시청률 제조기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기대를 하는 참가자가 바로 초등부 김유하인데요. 이천십오 년생, 나이는 일곱 살, 유치원 사랑반인 김유하는 추억의 이선희 노래를 부르며 대중들의 관심을 톡톡히 받고 있습니다. 리틀 이선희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김유하는 손망치까지 두드리며 박자를 맞히는 모습이 너무 인상적이었습니다. 최연소 참가자 김유하는 출연진들의 사랑을 독차지하며 올하트를 받았습니다. 백지영은 딸보다 두 살 많다. 오마이걸 효정은 오마이걸 데뷔했을 때 태어났다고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탄탄한 가창력을 자랑한 김유하의 무대에 심사위원들은 입을 다물지 못했고 김유하는 올하트로 본선에 진출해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김유하는 마스크 안 쓰던 옛날 키즈카페를 갔던 때를 생각하며 불렀다고 전하며 모든 심사위원의 극찬을 끌어냈고 칭찬에 눈물을 흘리는 모습으로 시청률을 끌어올렸습니다. 김유하의 다음 무대는 박진영의 날 떠나지마로 다시 한번 크나큰 사랑을 받길 응원하겠습니다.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국민가수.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대를.
오십 세 포크송 가수 박창근은 탁 트인 미성으로 부른 그날들로 최단시간 올하트를 터트림과 동시에 마스터들의 기립박수를 이끌었습니다. 마치 김광석이 다시 살아돌아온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박선주는 원곡자 김광석과의 추억을 떠올리며 노래를 듣는 내내 눈물을 흘렸고 뭐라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감동적이었다. 김광석 오빠가 너무 생각난다며 박창근님에게 감격을 드러냈습니다. 마스터들이 오디션 어벤져스의 명단을 읊으며 믿기지 않는다는 듯 혼란스러워하는 엔딩이 펼쳐지며 박창근의 이 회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증폭시켰습니다. 박창근은 첫 소절부터 하트 여덟 개를 받으며 최단시간 올하트를 획득한 무대에 마스터들의 기립박수를 받으며 박창근은 무대를 마무리했습니다. 참으로 대단한 가창력이었습니다. 특히 심사위원들은 이걸 어떻게 안 누르냐, 바로 이거다, 이게 바로 국민가수다 라며 놀라움을 금치 못했고, 특히 그가 마지막에 선보인 고음은 모두가 움직임을 멈출 정도로 보는 이들에게 전율을 선사했습니다. 케이윌은 가끔 노래를 들으면 그 사람이 보일 때가 있다. 거기서부터가 노래였던 것 같다. 라며 첫 소절이 기대를 뛰어넘어서 누르는데 주저하지 않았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김범수 역시 가수가 감동을 주는 구간은 첫네 마디에서 결정된다고 하는데 그걸 직관적으로 표현해 주신 것 같다. 라며 원곡자가 생각나는데도 너무 좋았다. 그걸 느끼고 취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했다. 라고 말했고, 특히 신봉선은 노래도 노래지만 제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을 닮았다. 송은이 씨를 닮았다. 외모가 동안인데 좋은 사람들이다. 라고 말해 훈훈함을 안겼습니다. 박창근의 무대는 김광석을 기억하는 사람들에게 큰 의미가 되는 무대가 됐을 것 같습니다. 좋은 노래와 감동, 다음 무대 기대하겠습니다. 김광석을 기억하는 사람들에게 큰 의미가 되는 무대가 되었습니다. 좋은 노래와 감동, 다음 무대 기대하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역도 국가대표 출신에게도 마이크의 무게는 그 무거운 역기보다 중압감이었습니다. 전직 고양시청 역도 선수 출신이라고 자신을 소개한 선수부의 이병찬이 마이크를 쥐고 무대 위에서 바르르 떠는 모습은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았는데요. 아이돌 같은 외모의 순수한 모습 그 자체가 이병찬의 성장 드라마였습니다. 어려운 가정 형편 때문에 잡았던 역기. 어린아이가 짊어지기에 버거운 짐이었을진 몰라도 그는 묵묵히 해냈습니다. 두 번이나 큰 수술을 받아야 했던 무릎 부상으로 역도를 포기했던 그에게 남은 건 절망이라는 구렁텅이. 그 끝에 노래가 있었습니다. 바르르 떠는 모습은 사라지며 어느덧 흔들리던 눈망울과 손등은 제자리를 찾아가고 국민 가수를 향한 열망은 열창으로 이어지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클라이맥스 부분에서는 긴장한 모습은 간데없이 노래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 백지영으로부터 포텐 터졌다라는 찬사까지 받았지만 이병찬은 마스터들의 감탄과 함께 하트 열 개를 획득하며 예비 합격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참가자. 최연소 참가자 유치원 사랑반 일곱 살 김유하, 김광석이 살아돌아온듯한 박창근, 역기보다 중압감이 들었던 마이크, 이병찬 참가자가 내일은 국민가수에서 폭발적인 조회수를 자랑하며 시청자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앞으로 예선을 넘어 본선에서는 어떤 참가자가 자신의 재능과 끼를 펼쳐 보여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물론 다른 참가자들도 지금까지 갈고 닦아온 자신의 재능들을 많이 보여주었습니다. 지금부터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애절하면서도 쓸쓸한 감성을 모두 담아 차분하면서도 매력적인 보이스를 자랑한 안율. 안율은 심사위원들에게 기성가수 같다는 칭찬을 들으며 너무 잘한다고 감탄을 했습니다. 슈퍼스타 K 우승자인 울랄라 세션 출신 박광선은 경력직다운 여유에 탭댄스까지 준비한 진정성으로 올하트를 받았습니다. 박광선은 자신의 이름을 대중에게 알리기 위해 도전했다고 밝혔습니다. 슈퍼스타 K 이천십육 우승자 김형근은 우승을 한 이후 이번이 첫 방송이다라며 계속 관심을 가져주는 음악인이 되고 싶다는 간절한 바람으로 열심히 노력했지만 열 개의 하트를 받아 끝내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김범수는 초심을 갖고 지금처럼 좋은 재능으로 무대를 해나가다 보면 반드시 또 다른 기회가 온다라고 위안을 전해 뭉클함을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참가자들은 대단한 실력자들입니다. 과연 앞으로의 본선에서 어떤 재능들을 보여줄지 너무나도 기대가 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참가자 외에도 본선에서는 좋은 결과 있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